배롱나무 진짜 힘은 여드름을 배롱나무 꽃이 고쳤습니다. 약도 안 듣던 여드름을 피부과도 포기했던 얼굴에 효과를 본 건 시골에서 온 꽃 한 줌이었습니다. 전남 장흥에 사는 고등학생 소연이는 여드름 때문에 늘 마스크를 쓰고 다녔습니다. 거울 볼 때마다 한숨이 나왔고 화장으로도 가려지지 않는 게 더 괴로웠습니다. 그러다 여름방학 시골 외갓집에 며칠 쉬러 가게 됐는데요. 외할머니는 마당 끝 배롱나무를 가리키며 저 꽃 얼굴 살리는 꽃이요 하고 웃으셨습니다. 할머니는 배롱나무 꽃을 따다 차로 우려 주셨고 그걸 하루에 한 잔씩 마시게 하셨습니다. 남은 꽃 우린 물은 그냥 버리지 말고 세수할 때 써보라고 하시더군요. 반신반의하면서 시작했지만 일주일도 안 돼서 붉게 올라오던 볼에 여드름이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. 피부 톤도 맑아지고 예민하던 이마 주변이 편안해졌습니다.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거울 속 소연이는 분명 달라져 있었습니다. 이건 단지 옛날 어른들 이야기만이 아니었습니다. 2024년 생명과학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. 배롱나무 꽃에서 뽑은 성분이 여드름의 원인이 되는 과도한 피부 기름을 무려 65%나 줄여줬고 여드름균으로 알려진 바이러스도 확실히 억제하는 효과가 확인됐습니다. 뿐만 아니라 피부 속 염증을 일으키는 독성 물질까지 줄여주고 피부를 노화시키는 활성산소도 비타민C만큼 잡아주는 항산화 효과가 있었습니다. 이제는 과학도 말해줍니다. 배롱나무 꽃이 피부에 정말 도움이 된다고요. 배롱나무는 100일 동안 꽃을 피우는 나무입니다. 그 오랜 시간 동안 피워내는 꽃처럼 소연이의 피부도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달라졌습니다. 겉으로 보기에 예쁜 꽃이었지만 그 속엔 사람을 살리는 힘이 숨어 있었습니다. 꽃은 보여주기 위해 피지만 약초는 살리기 위해 존재합니다. 자연은 오늘도 조용히 우리 몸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탐암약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